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박선화 팀장입니다. 오늘은 기아자동차의 모하비 차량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모하비 차량은 기아자동차에서 판매하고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 중에서 가장 덩치가 큰 차량입니다. 쏘렌토보다도 크고요. 차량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일 열, 이 열, 삼 열 공간의 활용성이 굉장히 좋은 자동차입니다. 모하비 하면 일단 디젤만 판매된다는 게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요즘에는 친환경이라는 단어를 내세워서 전기차라던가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라던가 완전한 하이브리드 차량이라던가 내연기관을 배제한, 특히나 디젤 차량을 배제한 차량 라인업 위주로 출시가 되고 있는데 되게 특이하게 아직까지 디젤만 판매하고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현재 모하비 같은 경우는 오 인승, 육 인승, 칠 인승 총 세 가지 인승으로 나뉘어서 출고가 되고 있는데 제 옆에 있는 이 차량은 오 인승 마스터즈 등급에 해당하는 차량입니다. 기아 모하비 오 인승 차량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플래티넘, 그리고 두 번째로 마스터즈, 세 번째로 마스터즈 그래비티 총 세 가지 등급으로 나뉘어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첫 번째 등급인 플래티넘 같은 경우는 오천오십만 원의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고, 두 번째 등급인 이 마스터즈 등급 같은 경우에는 오천오백구십오만 원 상당으로 기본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스터즈 그래비티 같은 경우는 오천구백팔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따져보면은 플래티넘과 마스터즈 사이의 가격 차이가 약 오백사십오만 원 정도 갭 차이가 있으면서 되게 다양한 옵션이 이 등급에는 기본으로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전면, 측면, 후면, 실내로 이동하면서 과연 어떤 옵션이 다른지, 그리고 이 차량에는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에는 렉시콘 패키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썬루프까지 추가가 된 차량입니다. 마스터즈 등급에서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 딱 요 세 가지 있는데 세 가지 전부 다 들어가고 마스터즈 등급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전면 디자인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에 보시면 딱 그 모하비에 들어가는 이 엄청난 그릴 있죠? 이 그릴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 유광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된 이 그릴. 포스가 정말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아자동차의 신형 로고가 여기 박혀있는 방식이 아니라 이 모델만의 이 엠블럼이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양쪽으로 보시면은 풀 엘이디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기아자동차에서 판매하고 있는 에스유브이 라인이 기본적으로 탄탄하고 훌륭한 편인데 그 중에서도 모하비는 가격이 굉장히 높고 뿐만 아니라 기본 등급에도 포함되어 있는 옵션이 가장 많은 자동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고가의 라인업으로 형성이 되어 있죠. 하다못해 이 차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차량 기본 가격 오천오백구십오만 원에다가 옵션 세 가지 들어가서 결론적으로 오천팔백이십만 원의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하지만 이 차량은 이십 년식 차량을 섭외해서 제가 지금 리뷰를 찍고 있고요. 말씀드린 가격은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이십이 년식 차량 기준입니다. 아무튼 전면에서 보면은 이 차가 상당히 크고 본넷에 이렇게 캐릭터 라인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자칫 단조로울 수 있는 본넷도 생각보다 좀 감각 있게 디자인을 해놨고, 측면으로 이동해서 측면 디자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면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전장 사이즈가 사천구백삼십 정도 나오는 차량입니다. 근데 전고도 높고 전폭도 커서 그런지 생각보다 전장 사이즈가 작습니다. 자, 일단 마스터즈 등급이기 때문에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이 휠은 마스터즈 등급부터 업그레이드 되어서 적용이 되는 그런 휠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이 차량이 이렇게 딱 문을 열었을 때 여기 보시면 도어 스카프가 메탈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도 마스터즈 등급에만 추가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 문 연 김에 이렇게 도어 한번 보시면 이 가죽 트림 마감, 이것도 마스터즈 등급에만 적용이 되는 그런 옵션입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는 휠이 가장 이 차량의 디자인 포인트가 되어주지 않나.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차가 얼마나 거대한지 알 수 있는 부분, 사이드 스텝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차 아까 탈 때 보니까 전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딱 스텝 밟고 이렇게 해서 안쪽에 손잡이 잡고 이렇게 딱 타면은 엄청 편해요. 사이드 스텝 없었다고 가정하면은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어, 너무 높아요. 차 전고가 되게 높아서 사이드 스텝이 필수라고 여겨질 것 같은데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거 이거 되게 좋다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딱 보시면은 한눈에 봐도 아시겠지만 트렁크가 정말 넓고 방금 보셨겠지만 이 열도 진짜 넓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차량의 공간성이 되게 좋은 자동차라는데 포커스를 두고 차량 리뷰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캠핑을 즐기시거나 짐을 많이 수납해야 되는 그런 분들께 딱 제격인 자동차입니다. 솔직히 차가 조금 투박해 보이기는 해요. 거친 느낌도 있긴 있고요. 그리고 아까 타보니까 방지턱이나 이런 거 넘을 때 확실히 덜컹덜컹 노면의 충돌이 몸에 이제 고스란히 전해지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 넓은 공간성 그리고 모하비 특유의 감성 같은 것 때문에 이 차를 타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말씀드린 김에 차량 후면으로 와서 후면 디자인 한번 보고 트렁크 공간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후면으로 왔습니다. 후면으로 오니까 모하비라는 엠블럼이 가장 먼저 눈에 띄고요. 사 더블유디라고 사륜구동 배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루키 육 기통 삼 점 영 엔진이라는 엠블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 보니까 와이퍼가 큼직큼직하게 후면에 달려있는데 뒤로 보이는 유리 사이즈가 되게 넓기 때문에 시야 확보를 위해서 이렇게 큼직한 와이퍼를 장착해 놓은 것 같고, 실제로 운전할 때 룸미러로 이거 딱 확인을 해보면 뒤쪽에 보이는 시야가 아주 탁 트인 그런 자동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한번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뭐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이 기본적으로 되게 상당히 많은 차예요. 와우! 나 찐으로 놀 와, 트렁크 진짜 넓어요. 미친 거 아니야? 하단에 히든 스테이지는 별도로 내장되어 있는 게 없고요. 근데 이 트렁크 공간이 진짜 엄청납니다. 쏘렌토보다도 확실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어요. 와, 캠핑 좋아하시거나 차박하시는 분들께 정말 이만한 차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물론 넘어야 할 가격대의 벽이 높긴 하지만 진짜 트렁크 공간 하나만큼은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한번 타봐. 폴딩 안 하고 그냥.
폴딩 안 하고 한번 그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진짜 넓은데요? 아!
앉아있어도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될 만큼 트렁크가 진짜 넓습니다. 만약에 이걸 폴딩한다고 가정하면 와, 와, 폴딩하면 진짜 넓어요. 이거 가지고 캠핑이나 또는 차박한다고 하시면은 이만큼의 공간성이 나오는 자동차가 없을 것 같습니다. 누워도 편안해요. 그만 조금. 아, 아니, 아니야. 트렁크는 말할 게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넓은 공간이 제공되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니까 하단에 머플러가 쿼드 머플러 방식으로 네 개가 들어가 있네요. 나름 육 기통 삼 점 영 차량이기 때문에 머플러를 쿼드 머플러로 채택을 해놨습니다. 이제 트렁크는 여기까지 보고 일렬로 이동해서 옵션이 뭐가 좀 다른지, 어떤 게 좀 특별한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하비 마스터즈 실내로 이동을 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은 오 인승 마스터즈 등급에 해당하는 차량입니다. 마스터즈 등급에 추가되는 옵션이 뭐가 있느냐? 일단은 여기 딱 보시면 패턴 들어간 ambient light가 적용되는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도 마스터즈 등급에만 적용이 됩니다. 사실 일반 등급과 마스터즈 등급의 가장 큰 변화를 딱 집어보라고 하면 저는 딱 두 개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로는 마스터즈 등급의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적용이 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나파가죽 퀼팅 시트 역시 마스터즈 등급에만 적용이 되는 그런 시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면서 고속도로 주행 보조라던가 이런 옵션도 다 같이 들어갑니다. 운전석에서 앉아서 보면은 전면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보이는데 카메라에는 잘 담기지 않네요. 그리고 굉장히 사이드미러 사이즈가 크고 되게 시원시원하게 담겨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마스터즈 등급에는 바로 이 supervision cluster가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십이 점 삼 인치의 디지털 계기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변경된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들어가고요. 도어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버튼들이 내장이 되어 있는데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버튼들에 알루미늄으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 렉시콘 패키지가 포함이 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사운드 시스템이 렉시콘 사운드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그런 자동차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들어가면서 모니터에 이렇게 후석 취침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이 후석 취침 모드 누르시면 전석에만 사운드를 출력합니다. 볼륨이 큰 경우 볼륨을 줄입니다. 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뒤에 동승자가 탑승해서 취침을 한다던가 뒤쪽에 조금 조용히 해야 될 일이 생길 때 이 후석 취침 모드를 켜면은 일 열에만 사운드가 나와서 뒷열은 비교적 조용하게 운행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옵션입니다. 그리고 모니터로는 기아 페이부터 시작해서 발렛 모드, 핸드폰 연결하는 거, 그리고 전화 설정 기능 이런 게 기본적으로 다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개인적으로 인상적인 건 모니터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모니터 아래쪽으로는 공조 기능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혹시 터치 모니터 사용하시기 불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맵, 내비게이션, 라디오, 미디어 등등등 내장되어 있는 버튼으로 선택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에어컨 온도를 조절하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바람 세기를 조절하는 버튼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전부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래쪽으로는 유에스비 단자가 총 두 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기어봉을 비롯해서 이렇게 컵홀더까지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모드를 세팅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고, 센터 콘솔 수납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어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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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어요.
그리고 요거 지금 브라운 가죽으로 들어가 있는데 살짝 때가 타 있는 모습이에요. 렌터카로 해가지고 지금 리뷰를 찍고 있는데 예, 이 년 정도 탄 렌터카입니다. 일단 이 차는 패밀리카로 쓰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패밀리카로의 쓰임이 어떨까 이 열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열 공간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최대한 뒤로 젖혀놓은 그런 등받이 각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등받이 각도는 좀 더 세울 수도 있고요, 좀 더 눕혀놓을 수도 있고 이용자 편의에 따라서 조절을 하실 수 있는데 대부분은 조금 젖혀놓은 상태로 이용을 하시겠죠. 중간에 이렇게 armrest가 들어갑니다. 오, armrest 고급스러워. 좋은데요? 오, 컵 홀더 포지션도 딱 좋고 손을 딱 걸치고 쉬기에 너무 좋습니다. 와, 이거 패밀리카로 되게 좋겠다. 그리고 이제 마스터즈 등급에만 또 요게 들어가요. 여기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 요게 또 플래티넘 등급에는 없잖아요. 이렇게 마스터즈 등급에만 들어갑니다. 양쪽에는 유에스비 포트가 딱 내장이 됩니다. 이렇게 에어컨은 온도를 별도로 조절할 수는 없지만 통풍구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뒷열에서도 굉장히 시원하게 있을 수 있고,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긴 한데 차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있는 만큼 선루프 사이즈가 이렇게 뒤쪽까지 좀 넓게 파노라마 선루프 방식으로 들어왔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선루프의 크기가 다소 작다는 건 아쉽고, 하지만 반대로 안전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모하비 마스터즈, 아마 이 차량 렌트든 리스든 패밀리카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보시다시피 패밀리카로 이용하기에도 캠핑 같은 취미를 즐기기에도 굉장히 좋은 공간을 자랑하는 그런 자동차라는 리뷰를 남기고 싶습니다. 일단 차량의 앞으로 이동해서 오늘 영상 한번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모하비 마스터즈 차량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은 말씀드렸다시피 오 인승 차량이고요. 육 인승 그리고 칠 인승 차량도 판매하고 있으니 모하비 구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몇 인승에 상관없이 그리고 등급에 관계없이 많은 문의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국산차뿐만이 아니라 수입차, 리스, 장기렌트 구매 도와드리는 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렴한 가격 그리고 좋은 프로모션에 깔끔한 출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하비 리뷰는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겠고요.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공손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 리뷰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